카운터.
좋아.
네 번째.
빨간색 뭉쳐요. 빨간색 뭉쳐요. 너무 무서워.
안 되신 분?
다시 모델 생기면 될 것 같아요.
그리고 뭐가, 나 검은색 하나 필요해요?
아, 오케이, 오케이. 오케이, 오케이.
검은색 하나.
지금 많이 생겨요.
지금
파란색 떨어지고, 파란색 떨어지고.
오케이, 빨리 됐어요.
이거 끝나고 할게요.
됐어요?
끝나고.
네, 됐어요.
다 되면.
하얀색 날아가는 중.
오케이, 갈게요.
저 위에 있을게요, 그냥 이거.
네.
자리 갈게요, 그냥.
뭔데 이거?
거기 아파요, 아파요, 아파요. 나와요.
뭐야 저거? <laughs> 막 방해하네.
점점 저 네모 가까워지는 것 같은데.
나는 새로.
점점 다가오는 것 같은데.
전진한다. 오.
이제 다 오른쪽이에요.
바로.
다 오른쪽.
가운데 조심. 가로로.
이제 위에요, 무조건.
세로.
도망가.
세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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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세로.
세로 조심. 도망.
깔끔. 아,
내려와, 내려와, 일로와.
모조리 짓이겨주마. 아브렐슈드!
네 번 터져요.
돌고, 돌고.
무력 준비. 왼쪽 먼저.
왼쪽 먼저.
왼쪽, 오른쪽.
감정들은 모조리 양분이 되리라.
6시.
오른쪽 됐어요? Good.
나이스.
카운터도 뭐.
길 이번에 천천히. 아까 말씀하신 대로.
네.
5줄 간격으로. 5줄 간격으로. 거기도 20줄이죠?
네.
네.
저희가 한번 나올 때마다 한번 말하죠.
15줄까지.
그냥 1인가 나왔다고.
오케이. 저기 하나 나왔어요. 1파티 한 개 나왔어요, 지금. 2개.
컷.
나왔어요, 이 파티.
네.
저 15줄.
저 16줄 밀면 될 듯.
오케이. 10줄까지 또 뺄게요.
네. 1인가 나왔어요, 이 파티.
저희도 하나 나오고.
맞네. 되게 피를 맞춰야 되나 보다.
그래서 무력화 조심.
네.
1인가가 떴나봐요, 이 파티.
네, 11줄이에요.
먹었어요.
10줄.
선생님 이거 먹어요.
저 10줄 무력화 했어요.
무력화 할게요, 일단.
무력화하고. 네, 무력화 끝.
무력화 끝.
저희도 무력 받고.
오, 개 많이 나옴.
또 2개.
저희 10줄.
저 10줄. 5줄까지 뺄까요?
네, 5줄까지 빼죠.
네.
오케이.
무스택.
또 아직 2개.
먹어요, 가서.
1 떴어요, 떴어요. 이 파티.
잠깐만.
10.
두 개 더 먹어야 돼.
네, 10.
이게 5줄.
먹었어요. 3개 됐어.
저희 5줄.
저희도 5줄.
떴어요, 떴어요.
저희도 다섯 줄.
1인가 떴고. 하나 더.
한 개 더 먹어야 돼. 하나 더.
제가 좀.
떴어요, 떴어요, 떴어요. 12개.
깔게요.
중단, 중단.
네.
얘 딜하고 나가면 되죠?
저희 한 줄, 저희 한 줄 나갈게요,
준비하세요.
이거 6시 쪽으로, 이거 포탈 쪽으로, 포탈 쪽으로.
그냥.
나갈게요. 고고고고고고고고.
오케이, 고.
보스 한 8시쯤? 9시?
잘 떴는데, 이번엔?
이거 가자. 완벽했다. 아, 이거 맞네. 체력 맞추면서 해야 되나봐요.
Good, good, good.
Good, good, nice.
자, 해봅시다. 이났나?
모양은
처음에 딜 몰아서 하는 거예요. 모양 생각 선 기억하고.
오케이. 기억해.
제가 지켜드리겠습니다.
딜 몰아요? Good, 6시.
6, 9.
올라가나?
6, 9, 6, 9, 1, 11, 6, 9, 1, 11, 6, 9, 1, 11, 3, 6, 9, 1, 11, 3,
1, 11, 3, 9, 1, 11, 3, 6, 1, 11, 3. 여기
6, 9, 1, 11, 3, 1시, 1시, 1시.
아니, 아,
와, 이거 외워도 힘든데?
이거 3시 맞잖아.
나이스.
아, 죄송해요. 아, 제 위치 기준이었어요. 죄송해요.
아, 맞네,
이거 마지막 거 들어가는 거예요?
네?
아니 줄이 떠인.
줄이 하나씩 된 다음에 그걸 다 모아가지고 하나가 네, 그게 있어요.
시계 방향 트는 거 확인하세요.
오케이, 한 칸씩 움직이는구나.
시계 방향 한 칸씩.
시간이 되었다. 악몽이 너를
똑같은 거네.
50줄이 뜨나요 혹시?
50줄인지 40줄인지 정확히 기억이 안 나요.
일단 50줄 전에 만들게요.
이거 장판 조심. 저기.
안 보는 거.
이제 그 터지는 장판 계속 시정 생각하셔야 돼요.
네.
카운터.
아, 안 됐어. 나이스.
나이스.
안전하게 할게요.
딜 보시면은 엄청 많이 났거든요. 이거 진짜 안전하게.
응.
장판 그렇죠.
여기는 미리 먹어야 돼.
터지는 거 시정 준비. 못 들어오면.
아, 한 게 없어서 죄송.
엄마 각인 5개 됐다.
저거 이거 배만이 빼고. Good. 이거 그 빨간색으로 겹쳐서 나온 장판 있잖아요. 그거는 무조건 시정 쓰세요.
한개를 아껴야겠다.
환영의 힘에 굴복하라.
장판 나와요. 이거 그거 제가 말한 장판 나와요. 못 들어오면은 빠지고. 이거 안으로 들어올 카운터 쳤어요.
나이스.
아닌가? 못 친 건가?
친 거 맞아요.
친 거 같아.
친 거예요.
움찔했잖아요.
문양 이제 슬슬 먹어놔야 될 것 같아요. 자기 문양 이제.
네.
안 되신 분 얘기해주고 이따가.
검은색 2개 필요해요.
검은색 오른쪽 위에 많아요.
네, 보고. 오케이, good. 손 됐어요?
55줄이 안 된 사람만 말하죠.
네.
비어있는 거?
오케이, 한 칸씩 땡. 아이고, 빨간색 뭉치고, 빨간색 뭉치고,
떨어지네,
빨간색
6시. 빨간색 6시. 빨간색 6시.
한 분, 빨간색 한 분.
빨간색 여기 써봐놔.
저희가 가요, 저희가 가요.
아, 제가 할게요. 제가.
이거 위로, 위로, 위로.
한 칸씩 땡기라길래 저 그 자리인 줄 알았어요. 죄송해요.
됐어. 거의 다 왔어. 거의 다 왔어.
오케이, 죄송, 죄송.
이거 석화 조심.
딜 해보자. 두 줄만 빼자.
자리로 갈 준비.
네, 딜 안 들어가요.
네, 자리로 갈 준비.
아, 원래 자리에서 게임.
한 칸씩 당겨서. 네, 한 칸씩 당겨서 한 칸씩 가서.
나이스.
이거는 전멸기 원으로 나와요, 원. 이거 죽을 것 같아도 그냥 들어가서 죽고 하면 끝이거든요.
네, 시정 써도 되나요?
아니, 시정 이거 죽어요.
오케이, 오케이.
여기, 여기.
들어가서 그냥 죽으면 돼, 이거. 만약에 뜨면은.
와, 진짜 죽을 뻔했는데.
여기,
별
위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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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위로.
악몽이 실현되리.
여기요.
마지막 6시. Good.
이거 한 번 더 나오는 거 조심.
악몽의 선.
Good. 이제 다 안 죽기만 하면은 깨요. 죽어도 되긴 하는데 최대한 살아서 딜하면서.
살아봅시다.
전멸기 끝난 거죠, 이제?
네.
약간 끝났는데.
몰자, 씨.
일었나? 아니, 뭐야.
맞습니다.
아제나고.
아제나.
그거 부상.
내가 모두 쓸어주마.
다 왔다, 진짜. 위에 장판 조심.
카운터인가?
카운터.
올라쳤어요.
위에 장판
장판 조심해요. 패턴 한 번 다 꼬아네.
그치, 이거?
와, 뭐야.
밀어줄 수 있어요, 이거?
야, 이거 뭐야?
안 되면 시정, 안 되면 시정, 안 되면 시정, 안 되면 시정.
어그로가 나가주세요, 밖으로.
이거 시정으로도 죽을 수 있어요. 6시, 6시, 9시, 3시.
이거 사이에 도너처럼 그거 있네요. 나이스.
16줄 진짜 다 왔어요.
오케이.
장판 조심, 장판 조심.
장판 조심하게. 안 되면 시정.
시정 쓰고, 안 되면.
시정 쿨이야! 살았다.
오케이.
또 살았어, 살았어.
사셨네.
이걸 사네.
살았어. 5줄. 내려와, 이년아. 가자.
어!
나이스.
어.
아.
아, 괜찮네.
이걸 깬다고?
생각보다, 예상보다 빨리 깼다.
혼돈의 기둥이 질서를 꿰뚫고
아, 이제 하나 남았다.
진짜 하나 남았다.
저희 조금만 쉬었다가 공략 좀 보고 이제 좀 와도 될까요, 그러면?
네.
몇 시에 갈까요?
한 5시?
5시?
네.
뭐 PC방이거나 뭐 이제 뭐 시간 제한 있으신 분 혹시 있으세요? 지금?
혼돈으로 회귀하는
시방이어도 계속 할 것 같은데 이 정도.
PC방 10시까지밖에 못 하잖아요, 서울은.
시작되리라.
아,
저희는 PC방은 없어서 저희는 이파 쪽에 이제 시간 제한 있으신 분만 알려주시면 될 것 같아요.
수산 오네 저거.
없어요, 따로.
저도 없어요.
저는 없어요.
네.
심지어 월요일 화요일 휴가임.
스타님이랑 바드님은 괜찮아요?
네, 괜찮아요.
오케이. 여기서 뼈 묻는다는 마인드.
순리가 무너져 영리가 되고 영리는 순리가 되어 바로
진짜.
아, 움직여지네 지금.
와, 뭐야.
어, 그러네. 움직여야지.
에라이 고창 <laughs> 떨어지네. 아,
저희 그러면 좀만 쉬었다가.
살펴보기 하면 안 될 것 같은데?
네?
아, 여기 뭐가 떠가지고.
아.